네, 이번 영상에서는 리소스 라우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은 어떤 자원, 즉 리소스를 HTTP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만들고 읽고 수정하고 지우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만들고 읽고 수정하고 지우는 요 네 가지의 앞글자를 따서 CRUD라고 흔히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 예제를 작성한 거 내용을 봐도 이 글이라는 리소스를 만들고 읽고 그리고 수정하고 지우는 기능들이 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걸 볼 수 있죠. 우리가 이 개별 글을 조회하거나 이 수정하는 기능을 만들 때 보시면은 이 조회할 글, 이 article이라는 리소스를 조회해서 보여주고 조회해서 수정하고 이럴 때 이 조회하는 기능이 워낙 자주 쓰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떤 URL에 리소스의 ID가 있으면 그 리소스를 조회한다. 요게 이제 패턴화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워낙 자주 쓰니까 route model binding으로 기능을 제공해서 편하게 할 수 있게 해줬죠. CRUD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CRUD가 워낙 자주 쓰이는 패턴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리소스 라우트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이 CRUD와 관련된 모든 route를 한 줄로 작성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route 작성한 걸 보면 이렇게 총 7줄로 작성을 해놨잖아요. 이렇게 7줄로 작성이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일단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터미널에서 sail artisan route list를 실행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route를 볼 수 있어요. 모든 route를 볼 수 있고 현재 76개의 route라서 이 article만 관련된 걸 지금 보고 싶은데 보기가 좀 어렵죠. 이럴 때는 뒤에 grep 해서 articles가 포함된 것만 추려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7개 route가 등록된 게 보이는데 요거를 전부 다 주석 처리하고 주석 처리하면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 네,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왔고 여기서 route resource articles 하고 이 route를 처리할 컨트롤러를 지정해주면 article controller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route가 어떻게 등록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요번에 나왔죠. 요거를 비교를 해보면 앞서 우리가 7개 route 등록한 것과 똑같이 순서는 좀 다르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7개가 등록됐고 이 컨트롤러의 method에 연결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보면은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거랑 비교를 해볼게요. Get articles는 articles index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article controller의 index method에 연결되어 되도록 지금 바뀌었는데 우리가 기존에도 get articles는 articles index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article controller의 index에 연결되어 있었죠. 다른 것도 마찬가지로 다 똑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는 사실 우연은 아니고 우리가 기존에 실습을 할 때 요 route resource와 똑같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이름을 지어 놓고 이름을 붙여주고 그 다음에 article controller의 method에 연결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 기존에 우리가 이렇게 작성했던 게 일종의 암묵적인 룰, 라라벨에서 라라벨을 쓰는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뭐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이 같은 이름을 쓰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리소스로 바꿔도 기존에 작성했던 기능이 똑같이 작동할 수 있겠죠. 그럼 얘를 지우고 route가 대체됐으니까 이제 기존 기능이 제대로 동작하는지 테스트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Save artisan test 하면 되겠죠.
오, 하나가 실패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글을 삭제할 수 있다가 지금 테스트에서 걸렸는데, 네, 내용을 한번 보죠. Articles의 delete라는 route가 선언되지 않았다. 네. 이 말을 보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route를 조회해 볼게요. route를 조회해 보면 우리가 delete가 이름이 articles destroy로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우리가 원래 작성했을 때, 기존에 작성했을 때는 delete를 이름을 delete로 지었어요. 근데 요 route 리소스로 route를 등록했을 때는 요게 destroy로 등록이 된 거죠. 그래서 이 delete라는 route name을 찾았더니 없어서 이렇게 에러가 난 거고, 네, 덕분에 잘 찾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articles에 delete라고 쓴 곳을 찾아서 다시 바꿔주면 되겠죠. 여기가 우리가 view에 리스트에 있으니까 이게 어디냐면 storage resource view에 articles index에 여기 보면은 여기를 delete가 아닌 destroy로 바꿔주면 destroy로 바꿔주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실행해 보면 오, 여전하군요. 여전한데 여기 말고 다른 데가 또 있나 봅니다. 자, 어디에 또 있을까요? 여기 있나요?
아, 아하, 네. 여기를 또 고쳐야 되지만 테스트 코드를 고쳐야죠. 테스트 코드를. 테스트 코드에서 우리가 delete로 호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여기를 destroy로 바꿔줘야 합니다. Delete 또 있나요? Delete. 네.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돌려서 네, 전부 다 패스가 됐죠. 원래 순서대로라면 우리가 이 아, 테스트에서 걸렸네 해서 요 테스트에 와서 얘를 고쳐주고 얘를 고쳐준 것처럼 이제 뭐 view나 이런 데 가서도 고쳐줬어야 되는데 아무튼 순서는 뭐 그랬지만 해결했고요. 이제 뭐 사실 브라우저에서 이제 해볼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브라우저에서 한번 해보면 뭐 목록 잘 나오고 글쓰기 화면 가도 잘 나오고 리소스 라우트 저장 잘 되고 삭제되고 네, 되죠. 지금 이 손으로 하는 테스트 이미 뭐 우리가 코드로 다 해본 거니까 사실 안 해봐도 되는 거였는데 한번 해봤고요. 네, 요렇게 리소스 라우트를 이용해서 이 7줄, 7줄을 한 줄로 바꿔줄 수 있었다. 그걸 알아봤습니다. 네. 근데 때로는 우리가 이 7개의 route가 전부 필요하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일부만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매뉴얼에서 여기 보시면 리소스 컨트롤러에 리소스 라우트의 일부만 지정하기 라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only를 쓰거나 혹은 except를 써서 only는 이제 index와 show만 쓰겠다. 그죠? 뭐 해보면은 only 어떻게 썼죠? only index와 show 이렇게 쓰면 라우트 목록에서 딱 두 가지만 이제 접근이 되고, 당연히 이제 테스트는 다시 뭐 실패하겠죠. 두 개밖에 없으니까. 네. 하고 뭐 except를 하면 반대로 두 개 index와 show를 빼고 나머지가 다 등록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알아봤고요. 오늘 변경된 내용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변경된 거는 네, 요 라우트를 각각 등록했던 거를 리소스 라우트로 바꿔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꿨더니 테스트가 깨져가지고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게 이 route 이름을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바꿔주고 요거가 실제로 사용되는 인덱스에도 가서 route 이름을 바뀐 걸 적용을 해줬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리소스 라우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